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신앙이 깊어지는 것은, 아, 나라는 사람은 정말 주님 없이는 살 수 없는 거구나. 이걸 깊이 깨달아가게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를 깊이 뼈저리게 깨닫는 게 신앙이 깊어져 간다라는 것이에요. 신앙생활을 잘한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도움 없이도 내가 많은 것들을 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고백처럼 정말로 예수님을 가장 많이 필요로 하는 거예요. 우리가 붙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붙드시는 거, 우리가 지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지키시는 거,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실 때 내가 믿는 예수님은 내가 잘해야 나에게 복을 주시고 내가 못하면은 나에게 하염없이 벌을 주시는 그런 분이 아니에요. 신앙생활을 그렇게 하면은 모든 신앙생활은 나에게 무거운 짐밖에 안 돼요. 오늘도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는 분. 주님, 제가 주님 필요합니다. 주님, 저를 좀 도와주세요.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 옆에서 평생토록 강도짓만 하다가 죽어가는 사형수조차도 예수님 저를 기억이라도 해주세요. 외면하지 않으셨어요. 하지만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은 외면하셨어요. 왜요? 신앙에 열심이 없어서 예수님을 필요로 하지 않았어요. 우리 모두는 예수님이 너무나 필요한 존재입니다.